안녕하세요. 꽃보다 아름다운 중년을 위한 필라요가 한검지입니다. 오늘은 세 방향의 힘으로 척추와 다리 스트레칭 동작입니다. 몸통이 길어지게 하는 척추 기립근과 척추 마디마디의 다혈근 동작은 다리 쪽으로 쏠리는 힘을 줄이므로 다리가 가벼워집니다. 꽃보다 검지티비는 안전하고 기본에 충실한 동작입니다. 초보자분과 함께 해보실까요?
양손으로 등받이를 잡습니다. 다리를 뒤로 빼서 몸통이 기역자가 되게 합니다. 세 방향 힘으로 척추를 길게 늘리고 숨을 마시며 상체 일으켜서 몸통을 사선으로 발바닥 들리지 않도록 오 회 하겠습니다. 내쉬며 기역자 척추 늘리고 마시며 척추를 사선으로 펴주고 내쉬며 척추 늘리고 마시며 사선, 내쉬며 척추 늘리고 마시며 사선으로 한 번 더 내쉬며 척추 기역자, 마시며 사선, 다시 몸통을 기역자로 둡니다. 다리 들기를 오 회씩 실행합니다. 자, 내쉬며 오른 다리를 몸통과 같은 높이로 들어줍니다. 내리고 내쉬며 오른 다리 들어 올리고 내리고 셋, 둘, 넷, 둘, 다섯. 자, 멈추고 골반을 옆으로 세우는 동작입니다. 내쉬며 오른쪽 골반이 위를 향하게 골반을 틀어줍니다. 마시며 바로 하고 내쉬며 비틀고 마시고 내쉬며 비틀고 마시고 내쉬며 비틀고 마시고 한 번 더 내쉬며 비틀고 마시고 내립니다. 바꾸어서 왼다리를 들겠습니다. 내쉬며 왼다리 들어 올리고 마시며 내리고 내쉬며 들어 올리고 마시며 내리고 셋, 둘, 넷, 둘, 다섯. 자, 골반을 세웁니다. 내쉬며 왼쪽 골반을 위로, 마시며 바로, 내쉬며 골반 비틀고, 마시고 셋, 둘, 넷, 둘, 다섯, 둘, 내려서 아랫배 당기고 바로 섭니다. 숨을 고릅니다. 다리 스트레칭입니다. 자, 오른발을 등받이에 올리고 무릎을 구부려서 양손 발목을 잡습니다. 무릎을 구부리고 자, 다리 스트레칭입니다. 오 회 실행하겠습니다. 내쉬며 무릎 펴주고 마시며 구부리고 내쉬며 펴주고 마시고 내쉬며 펴주고 마시고 넷, 둘, 다섯. 자, 그대로 멈춘 상태에서 상체를 내리겠습니다. 내쉬며 아랫배를 허벅지 쪽으로 마시고 내쉬며 내리고 마시고 셋, 둘, 넷, 둘, 다섯, 둘. 아랫배 당겨서 오른 다리를 내립니다. 바꿔서 왼발을 등받이에 올리고 양손 발목을 잡고 무릎을 구부립니다. 자, 내쉬며 무릎 펴주고 마시고 내쉬며 무릎 펴주고 마시고 셋, 둘, 넷, 둘, 다섯. 그대로 멈추어서 상체 낮춥니다. 내쉬며 아랫배 허벅지 쪽으로 마시고 내쉬며 낮추고 마시고 셋, 둘, 넷, 둘, 다섯, 둘, 아랫배 당겨서 왼발을 내립니다. 다시 오른발을 등받이에 올리고 양손을 머리 뒤에 상체 비틀기입니다. 자, 내쉬며 세 방향의 힘으로 오른쪽으로 비틀고 마시며 바로 내쉬며 비틀고 마시고 셋, 둘, 넷, 둘, 다섯, 둘, 내려서 왼발을 올립니다. 양손 머리 뒤에 내쉬며 왼쪽으로 비틀고 마시고 내쉬며 왼쪽으로 마시고 셋, 둘, 넷, 둘, 다섯, 둘, 내립니다. 왼발도 내려서 서서 숨을 고릅니다.